좀 급하지 않게 조금 다리를 딱 끝까지 들고 포수를 보면서 던지면 조금 더 나아질 수도 있어요.
네. 여유 있게. 네. 아, 끝까지 들고,
네.
뻗으면서.
이렇게.
아, 되게
네.
오.
좀 디테일하게 잘 가르쳐줬어요.
알겠습니다.
폼 이제 퍼포먼스 좀
그치. 퍼포먼스요? 어, 어떤 퍼포먼스? 아, 사인.
사인을 싫다고도 좀 하고 좋다고도 좀 하고 <laughs> 예. 그렇게 하고 이제 던지면
네?
원중 선수 루틴이잖아요.
아니 안 들으셔도 됩니다. <laughs> 저 놀리는 저 놀리는 거예요.
안 들으셔도 된다.
예.
원중 선수 루틴이 루틴이 엄청 많아가지고.
약간 거슬려서 내리는데 예.
아, 아. 또 팬분들이 또 이렇게 체크하시고, 아.
팬분들 너무 디테일하게 알고 계시는 예, 디테일하게 알고 계시는.
이거는 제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 좋아, 좋아.
어.
오! 얘라, 좋아!
그래요?
이렇게만 하면 돼.
그래요? 혹시 어떤 다른 거 추가하는
아니요, 지금 너무 잘하십니다.
완벽해, 완벽해.
<laughs>
김원중 화이팅! 화이팅!